네, 이번 시즌 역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해준 선수분들 그리고 아, 다른 관계자 여러분들께 힘찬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더불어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스포츠조선 국민체육진흥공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포츠토토에게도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참 재미있었던 시즌으로 기억됩니다. 정규리그 우승팀이 시즌 마지막 날 가려졌습니다. 엘지가 보여준 막판 십삼 연승의 신바람 농구는 보는 사람들을 흥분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스포츠조선이 제정한 스포츠토토 한국농구대상의 해를 거듭할수록 풍성한 수확을 거두며 농구인들의 신명나는 축제로 자리잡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즌은 여러 가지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한국 프로농구의 저력을 확인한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우리 프로농구는 질적인 성장과 양적인 팽창을 거듭, 거듭하며 이제 백이십만 관객 시대를 맞게 되었습니다. 한국 농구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응원팀 모비스 치어리더팀 이하 내용이고요. 스포츠토토 한국농구대상 베스트 파이브 포인트가드 김선형 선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파이브 스몰 포워드 문대영 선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함지훈 선수입니다. 파워 포워드의 함지훈 선수 베스트 파이브 수상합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